어제 이어서 에스겔서 11장 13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1장 13절 봉독하고요, 우리 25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내가 예언할 때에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가 죽기로 내가 엎드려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오호라 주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다 멸절하고자 하시나이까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예루살렘 주민이 네 형제 곧 네 형제와 친척과 온 이스라엘 족속을 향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에게서 멀리 떠나라. 이 땅은 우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이라 하였나니, 너는 말하기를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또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만민 가운데에서 모으며 너희를 흩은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모아내고 이스라엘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다 하라. 그리로 가서 그 가운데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것을 제거하여 버릴지라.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러나 미운 것과 가증한 것을 마음으로 따르는 자는 내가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갚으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때 그룹들이 날개를 드는데 그 곁에 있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도 그 위에 덮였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읍 가운데서부터 올라가 성읍 동쪽 산에 머무르고 주의 영이 나를 들어 하나님의 영의 환상 중에 데리고 갈대아에 있는 사로잡힌 자 중에 이르시더니 내가 본 환상이 나를 떠나 올라간지라. 우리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에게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모든 일을 말하니라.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최근에 그 시리아 그 난민들을 이렇게 섬기시는, 사역하시는 그 선교사님의 어떤 그 고백을 들어보았는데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 땅에 이곳 모든 것이 무너진 것처럼 보입니다. 아무 소망도 없습니다. 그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배와 기도가 회복되고 있습니다. 살아나고 있습니다. 다 무너진 것과 같은 이곳에서 정말 하나님이 살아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이런 고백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고 소망이 사라진 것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거기에서 새로운 이런 회복, 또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그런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서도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에스겔서 1장부터 10장까지 쭉 이제 읽고 우리 묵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죄를 고발하시고 심판을 예언하시는 그런 내용이 쭉 이어지고 있는데, 1장부터 3장까지 우리 기억나시죠? 에스겔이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듣게 되는데 바로 이 두루마리를 먹으라라고 하는 그 말씀. 그러니까 이 말씀을 네가 듣고 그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라고 하는 이 사명을 받은 것. 그리고 4장부터 6장까지는 예루살렘이 포위될 것이다, 멸망할 것이다, 심판을 받는다는 그런 예언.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의 불순종, 우상 숭배하는 것, 교만한 것, 이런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런 심판의 내용. 8장부터 10장까지는 에스겔은요, 환상 중에 이제 예루살렘 성전 안에 그 우상 숭배를 목격하게 되고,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그 성전을 떠나게 되는 얼마나 슬픈 이 비극 아닙니까? 그렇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떠나신다. 참 이스라엘이 완전히 뭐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국가적으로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완전히 무너진 것과 같은 어떤 그런 상황. 자, 이런 가운데 11장에서 에스겔은요, 두 번째 이제 환상을 보게 되는데, 어제 나눈 그 이야기죠. 성전 동문에서 25명이 이제 얘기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어떤 얘기를 하냐면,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조금 좀 이상하게 좀 섬뜩한 뭐 그런 얘기로 들으시지만, 이거는요, 가마가 고기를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그 고기는 안전하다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뭐라고 하냐면, 우리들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 우리는 안전하다. 어떤 그런 자만심의 표현이겠죠. 그리고 15절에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보면, 너희는 여호와에게서 멀리 떠나라. 이제 포로로 바벨론으로 잡혀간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이들이 외치는 거예요. 너희는 여호와에게서 멀리 떠나라. 이 땅은 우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이라. 이제 너희는 떠나게 되었고 이 땅은 우리 것이 되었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태도인 거예요.
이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 특히 이 고관들 보십시오. 자신들은 이 포로로 끌려가지 않은 것에 대해서 지금 자만하고 있는 거예요. 교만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속된 말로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하나님은 이제 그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그들 중에 이 벨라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에스겔이 이제 예언하는 도중에 즉시 죽게 되는 그런 일이 실제로 벌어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을 향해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17절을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는 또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만민 가운데에서 모으며 너희를 흩은 여러 나라 가운데서 모아내고 이스라엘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다 하라. 너희들을 흩어진 가운데서 다시 모으겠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지금 누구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까? 아니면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까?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흩어진 너희를 다시 모으겠다. 이스라엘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뭐에 대한 약속이죠? 회복에 대한 약속입니다. 너희를 회복시켜 주겠다라고 하는. 그래서 이 1장부터 10장까지 또 11장 내용을 총 정리하면 예루살렘이 멸망한 후에 두 종류의 사람들이 이제 드러나게 되죠. 어떤 사람들입니까? 첫 번째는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백성들, 특별히 이 고관들이 바로 그들입니다. 이들은요, 자신들이 의롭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자기들의 그 허물, 유죄를 돌아보지 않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습니다. 계속 교만하고 자만하죠. 그리고 이스라엘이 만약 회복된다면 자기들이 주인공이 될 것이다. 이런 태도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이 사람들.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둘째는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바로 그들입니다. 이들은 반대입니다. 심판을 겪으면서 아, 그렇구나, 우리가 잘못했구나, 우리가 우상 숭배했구나, 우리의 죄가 너무 크구나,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회개하면서 돌이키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는 지금 이들이 나라를 잃고 땅을 잃고 포로 잡혀갔으니까 모든 것을 다 잃은 사람처럼 보입니다. 이들에게는 이제 더 이상 소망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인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바로 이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을 통해서 다시 회복이 일어날 것이다. 다시 땅을 찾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자기 의에 빠져가지고 자기 죄를 돌아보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은 심판하시고요. 반대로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 사람들에게는요 회복을 약속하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도 영적인 아주 소중한 메시지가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많은 메시지가 있겠지만 세 가지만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바로 이것입니다. 절대로 교만하거나 자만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이 강력한 이 주님의 이 경고, 이 음성을 우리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예루살렘에 남은 이 지도자들, 사람들이 그렇죠. 마음이 교만했어요. 그리고 계속적으로 우상을 섬기는 그런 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사람들이다, 우리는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 성은 가마솥이 아니다. 너희는 고기가 아니다. 이런 거짓된 확신, 이 거짓된 평안을 하나님이 무너뜨리세요. 그리고 그들이 심판하시죠. 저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도 지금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그런 백성들, 그리고 고관들처럼 내 자신, 내 신앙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나는 괜찮아, 나는 잘하고 있어, 나는 지금 신앙생활 너무 잘하고 있고 이 정도면 충분해, 어떤 그런 생각들. 그래서 나는 아무 문제가 없다, 자기 자신을 향해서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다른 사람을 볼 때는 자꾸 이제 정죄하고 비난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왜 기도하지 않지? 예배하지 않지? 왜 저 모양이지? 이게 지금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백성들, 고관들의 태도 아니겠습니까? 이게 의에 사로잡혀 있는 자기 의죠. 그런 모습들, 자신의 죄와 허물을 돌아보지 않는 그런 모습, 그리고 끊임없이 비난하기만 하고 정죄하기만 하는 그런 모습들, 혹시 나는 이런 모습이 없는지 돌아보는, 그리고 회개하는 저 여러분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첫 번째 메시지라면 두 번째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낮아진 자를 통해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신다라고 하는 이 메시지입니다. 어떤 자를 통해서? 교만한 자, 그리고 자기 의를 내세우는 그런 자가 아니라 낮아진 자, 겸손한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기 포로로 잡혀간 자들이 그들이죠. 인간적으로 볼 때, 사회적으로 볼 때는요, 이들은요 완전히 무너진, 실패한 그런 사람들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스라엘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이 말씀 주셨고, 그리고 뒤에 나오는 19절, 20절 오늘 말씀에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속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 다음 보니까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여러분, 얼마나 영광스러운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까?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 된 것 정말 큰 은혜, 감사의 조건인 줄 믿습니다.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 약속 지금 누구에게 주시는 약속이죠? 겸손한 자에게, 그렇죠? 포로로 끌려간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먼저 하시는 일이 무엇이냐면 그들을 그렇게 회복하시는데 여기 보니까 새 영을 주시겠다. 새 영. 그리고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그들에게 불어넣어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인적인 회복이에요. 그 땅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의 그 상한 마음들 먼저 치료해 주시고 고쳐주시겠다. 그런 마음의 부흥, 심령의 부흥 먼저 허락하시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땅을 회복하는 완전한 이 회복 너희들에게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렇게 이런 하나님의 온전한 완전한 회복을 경험하고 싶다면 그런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 일하심을 경험하는 신앙이 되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도 겸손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겸손은 나 자신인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성령께서 저의 마음 터치해 주십시오. 돌 같은 마음, 그 어떤 마음인가? 자기 중심, 완고함, 고집, 어떤 이런 것들은 다 무너지게 하시고 제거되게 하시고 주님께 주시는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아이 같이 부드러운 그런 살이 우리 마음 가운데 돋아나는 거예요. 그런 치유, 그런 회복, 그런 주님의 만지심이 있는 그런 신앙, 저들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주님의 만지심과 주님의 회복하심을 경험하는 그런 저희들의 신앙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엎드리고 기도할 때, 그 주님의 은혜를 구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만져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두 번째 메시지라면 마지막 세 번째는 이것입니다. 무너짐과 흩어짐, 이것은 결코 끝이 아니다. 고통 중에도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메시지예요. 지금 계속 이 에스겔 1장부터 10장, 11장까지 에스겔이 지금 보고 있는 것, 바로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온 현실 계속 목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이 지금 포로로 잡혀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외치고 있죠. 그들은 이 땅에서 쫓겨났으니 이 땅은 이제 우리의 소유가 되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버리셨다, 그런 태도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의 대답은 완전히 다릅니다. 오늘 말씀 16절에 보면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 다음 보니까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그들에게 송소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포로된 자들을 다른 사람들은 버렸다고 이렇게 버렸다고 그렇게 주장하고 외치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다. 내가 그들을 버리지 않는다. 오히려 그들에게 송소가 되어서 그들과 함께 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에스겔이 인간적인 눈으로 보고 있는 것은 무너짐이죠. 흩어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그들에게 약속하시고 그리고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 그 땅을 너에게 주시겠다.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고통 속에서도 나는 너희를 위해서 일하고 있다. 너희는 혼자인 것처럼 보이지만 혼자가 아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 다 무너진 것처럼 보이지만, 실패한 것처럼 보이지만 너희는 실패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내가 너희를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어제 우리 이인규 장로님께서 그 오케스트라 지휘자 이야기 말씀 나누셨는데 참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지휘자, 이 오케스트라 전체를 움직이는 사람이 누구예요? 지휘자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우리 인생의 지휘자가 된다라고 생각해요. 우리의 삶을 움직이시는 그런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오늘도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지금 무너졌고 그리고 실패했고 소망이 없고 가망이 없는, 만약 그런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그렇게 느끼는 삶을 지금 내가 살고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지금 나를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 이것을 믿을 수 있는 여러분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 삶에 놀라운 하나님의 회복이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제 무더운 8월 이제 시작이 되었는데 참 이렇게 지나고 이렇게 시간들을 보면 우리를 힘겹게 하는 일들이 계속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경제도 그렇고 기후, 여러 가지 소식들 많이 들리고요. 국제적인 관계들, 그런 또 개인적으로 문제들이 있을 거예요. 건강의 문제, 그리고 경제적인 갈등, 여러 가지 문제들 복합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저는 우리가 한 가지만 또 꼭 기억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주님을 붙잡을 때, 주님을 신뢰할 때, 주님을 의지할 때 그 하나님께서는 오늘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다, 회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되 우리에게 오늘 이런 놀라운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시고 회복을 위해서 오늘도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 여러분 우리가 될 때 오늘 우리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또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우리 사역 가운데 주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 회복의 역사 우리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런 복된 삶, 이런 회복의 은혜와 축복이 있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무너지고 흩어지고 패배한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함께 하시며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도우시는 분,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그리고 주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저희들, 우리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치유와 회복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아름다운 은총의 삶, 이런 아름다운 축복의 삶 살아가는 저희들, 또 우리 가정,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